나 치트 써야 되겠네.
바나나 몬스터 해가지고 땅 없어. 발광석 부숴서 올라가면 돼. 부술까? 아, 빨리 가! 진짜.
나도 젖었어.
아, 움직이지 않고 뭐하는 거냐고. 거기서 가만히 쪼글쪼글거려.
이거
네가 무슨 새야?
핸드폰이 터치가 안 돼요.
아이가 미쳤나.
이번에
이건 치트로밖에 못 구해. 근데
천년 걸려야 할 거야. 그럼 제가 치트 써도 되죠?
뭘 치트?
인정. 호박머리 부숴서 올라가게. 인정해도 돼요?
난 좀 아이템 좀 정리하고.
호박머리 부숴놓고 있어요. 그거
너 다이아 신발 어디다 놨어?
응.
없는데?
이미 신고 있다가 버리신 거 아니에요?
설마.
네 개. 안 돼.
그래서 저희가 점프맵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.
네? 어디서 얻었어요?
점프맵
어디서 얻으셨냐고요, 이 아저씨야.
정복
어디서 얻으셨어요?
미션 클리어.
어디?
됐다. 점프맵 미션 clear. <laughs> Cheat cheat cheat. 아, 진정해봐. 반칙했어. 미안해 미안해. 아, 엔딩 찍어야지. 지금까지 한신의 마인크래프트 <laughs> 점프맵 정복 브이제이 점프맵 정복 해보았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해주시고 좋은 댓글.